여기 소리산 소금강 계곡이라고 있고요. 요 안에는 지금 주차를 할 수 없고요. 요 찻길에다가 주차를 하시고요. 소리산 소금강 주차장 내비를 찍고 오셔서 요 간판이 보이면, 소리산 간판이 보이면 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토요일인데요. 오늘은 양평에 있는 소리산에 왔습니다. 지금 아침 일찍 8시 좀 넘어서 왔는데요. 아, 이 경치 좋습니다. 아, 오늘 처음 소리산 말만 들었지 처음 왔는데요. 아, 이렇게 앞에 계곡이 있고요. 지금 길을 건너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번 오늘 영상을 열심히 담아보겠습니다. 소리산 올라가려고 지금 입구에 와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이게 유원지처럼 이렇게 꾸며놨는데요. 앞에 입구에는 바로 계곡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올라가는 길에도 이렇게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 너무 시원하죠? 아, 저기 화려하지 않지만 살짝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한번 여기가 등산의 입구인데요. 한번 열심히 올라보겠습니다. 입구에서 좀 올라왔습니다. 아, 옆에 지금 이렇게 시원한 계곡이 흐르고 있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 계곡물? 아, 시원합니다. 그늘이 우거져 갖고요. 너무 시원합니다. 아, 너무 조용하고요. 이렇게 내려올 때 발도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한번 열심히 올라보겠습니다. 네. 아, 오른쪽에 이렇게 계곡이 흐르고 있고, 앞쪽에는 지금, 아, 이렇게 돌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이렇게 등산로고요. 한번 열심히 올라보겠습니다. 그래서 한 5분, 10분 정도 올라왔는데요. 5분 정도 올라왔는데요. 아, 이렇게 숲이 우거졌습니다. 소리산은. 숲이 우거져서 오른쪽에는 계곡이 살짝 흐르고 있고요. 길은 이렇게 숲이 우거져서 햇빛을 피할 수 있습니다. 소리산 인터넷 찾아보니까 백패킹 하시는 분도 있던데요. 아, 그늘이 우거져서, 아, 산행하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저 앞에 다 그늘이죠? 자, 아, 오늘도, 아, 좀 차는 좀 막혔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왔거든요. 소리산 오늘 처음이지만 영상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소리산 정상 올라가는 숲길입니다. 이게 지금 햇빛이 다 져갖고요. 숲으로 우거져가지고, 산행하기 너무 좋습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다 이게 숲으로 져갖고요. 살짝 계곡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처음 그 새로운 산에 갈 때 되게 설레이지 않습니까? 저도 오늘 설레이는 마음으로 양평에 있는 소리산에 처음 왔는데요. 아유, 생각보다 너무 좋습니다. 야, 여름에 이렇게 햇빛을 피할 수 있고, 계곡도 있고요. 역시 새로운 산을 찾아갖고 산행하는 이런 기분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계곡이 있으니까 너무 좋고요. 너무 시원합니다. 자, 여기가 이정표가 있네요. 자, 저는 소리산 정상을 향해서, 자, 1.5km네요. 한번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정상 1.15km 남았는데요. 지금 막 땀이 비 오듯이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이원발 대장님이 더우니까 정상 찍지 말고 <laughs> 물놀이만 하다가 오라 그랬는데요. 여기도 욕심이 생겨서 새로운 산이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1.15km 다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정상을 한 1km 정도 남겨놓은 위치에 왔습니다. 이야, 이거 뭐 <laughs> 땀이 정말 비오듯이 내립니다, 진짜. 아휴, 지난주 토요일 어비산 갔을 때 이 정도는 안 더웠는데요. 야, 오늘 정말 더운데요. 그래도 이렇게 숲이 우거져서 그나마 더위를 피할 수 있어서 그나마 좋습니다. 이야, 정말 <laughs> 오늘 정말 더운 날씨네요. 야, 그래도 몇 분의 이렇게 산객들이 계십니다. 야, 더위에 지쳐서 <laughs> 아이고 소리가 저절로 나옵니다. 여기가 소리바위입니다. 야, 여기서 잠시 좀 머물러 있는데요. 야, 멋지죠? 야, 이게 소나무 보십시오, 소나무. 야, 날씨 더워도 경치 끝내줍니다. 야, 멋있죠? 30분 정도 올라왔는데 이 정도 view가 있거든요. 높이는 한 470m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멋있습니다. 멋진 바위에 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수리바위를 지나서 지금 정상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야, 여기 뭐 좌측에 멋진 소나무들이 참 많습니다. 야, 참. 소리산, 양평에 있는 소리산 처음 왔는데요. 아, 이게 서울에서 시간도 좀 걸리고, 1시간 조금 더 걸린 것 같습니다. 야, 근데 너무 좋은데요? 처음 와봤는데요. 아이고, 이 좋은 산을 왜 이렇게 늦게 왔나 싶을 정도로. 야, 저희가 올 때 한 470m 정도 보고 왔는데요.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숲이 우거져갖고, 아, 햇빛을 피하면서 산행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출세봉까지 올라왔습니다. 수리바위 지나서 출세봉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840m 남았네요. 이름이 출세봉입니다. 아, 좌측으로 이렇게 하늘이 좀 보이고요. 아, 이렇게 편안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 요즘에 날씨도 너무 덥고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너무 힘든데요. 여러분들 그래도 이 더위에 너무 지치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언젠가는 이 코로나 극복되리라 믿습니다. 항상 몸 건강 주의하시고요. 이 더운 여름 항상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출세봉을 지나서 여기 바람골에 왔습니다. 정상에 600m 남았네요. 바람골, 바람이 나오는 겁니다. 여긴데요. 겨울에는 온풍이 나온다고 그러는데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많이는 안 나오는데 약간 그래도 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 많이는 안 나옵니다. 바람골. 아이고, 정상을 250m 좀 지점 못 미쳐서 지금 잠깐 쉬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덥긴 하지만 날씨는 좋고요. 야, 400m 되는 산치고 경치가 좋습니다. 야, 저쪽이 좀 정상 같은데요. 아, 소나무도 멋지고요. 야, 하늘 좋고요. 자, 소리산 정상을 좀 못 미쳐서 약간 로프가 있는 구간을 올라왔습니다. 야, 여기 정상 못 미쳐서 좀 있는데요. 야, 소나무 보십시오, 소나무. 야, 소나무 멋있습니다. 야, 경치가 너무 멋집니다. 야, 드디어 소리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오늘 뭐 날씨 너무 더운데요. 그래도 꾸역꾸역 천천히 그늘진 숲을 통과해서 소리산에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 소리산 보니까 479m나요? 아, 이렇게 앞에는 전망이 보입니다. 이야, 아, 전망 좋죠? 아, 멋있습니다. 아, 이렇게 소리산 정상에서 보는 view입니다. 479m라 아주 높진 않은데요. 그래도 전에 우리 저 파주에 있는 월롱산 한번 갔다 오지 않습니까? 그런 느낌입니다. 올라올 때 오른쪽에 소나무, 그 멋있는 소나무가 좀 많고요. 그 다음에 초입에 계곡도 있고요. 내려가셔서 계곡에서 놀다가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한 2시간이 안 걸린 것 같습니다. 올라오는데. 약간 정상 오기 전에 살짝 그 암릉 구간이 있고요. 조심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아, 멋집니다. 아, 정상에 좀 쉬다가, 아, 먼저 하겠습니다. 자, 정상을 찍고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 정상 가는 못 미쳐서 좀 가는 길은 이렇게 바위들도 많고요. 돌도 많습니다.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돌도 많고요. 여기 지금 로프를 잡고 올라와야 되는 구간이 몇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나중에 소리산에 오신 분들은 정상부 오신 상태에서는 조금 주의를 기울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여기 소나무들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유, 내려가다가 멋있는 view가 또 있어서 잠깐 왔습니다. 아이고, 479m인데도 아, 이렇게 잠깐 잠깐 멋있는 view가 있어서 잠깐 잠깐 구경하고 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멋있죠? 아, 하늘 좋습니다. 아, 요렇게 중간중간에서 즐기시면서 사진도 찍으시고요. 쉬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소나무 보시죠, 소나무. 아, 지금 하산하고 있는데요. 아, 올라갈 때 잘 못 봤는데 이쪽 지금 산행 금지라고 써있는 부분이 예전에 안전사고가 많이 난 지역이라네요. 어우, 3명 사망하고 1명이 부상한 지점이라고 써있네요. 아, 여러분들 항상 등산하실 때 멋진 view도 좋고 등산도 좋지만 항상 안전이 우선입니다. 안전이 담보되지 않은 그런 산행은 제가 생각할 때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항상 어느 모임에 가시든 혼자 가시든 같이 가시든 항상 안전하게 하산할 수 있도록 손끝 하나도 다치지 않도록 그렇게 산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까 올라왔던 곳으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옆에 계곡이 살살 흐르고 있고요. 이렇게 숲이 우거져서 시원합니다. 옆에 계곡 살살 흐르고 있는 거 보이시죠? 내려가면 계곡이 더 많은데요. 그래도 이렇게 초입 부분에 시원한 계곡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소리만 들어도 시원하네요. 자, 다시. 오늘 소리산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정상에서. 살짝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서 한번 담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유, 살짝 계곡물이 흐르는데요. 그래도 너무 시원합니다. 야, 역시 여름엔 계곡 산행이 최고입니다. 지금 소리산 계곡에 왔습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우와. 야, 여러분들 소리산에 한번 와보십시오. 너무 시원합니다. 여러분, 여기 하산길 다 내려와서 여기 선녀탕 입구라고 적혀 있는데 이쪽으로 와서 지금 알탕을 한번 했거든요. 와, 계곡 너무 시원합니다. 여름에 이렇게 알탕 한번 하면 산행의 피로가 풀리고요. 너무 시원합니다. 여분의 옷을 갖고 와서 한번 들어가서 알탕 한번 해봤는데요. 말로 표현할 수 없이 너무 시원합니다. 여름에 산행 오시면 여분의 옷을 한번 갖고 오신 다음에 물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여기서 조금만 놀다 가겠습니다.
여러분, 등산로 지금 소리산 정상 갔다가 다 내려왔는데요. 저쪽 아래쪽에서 주차를 하고 이렇게 올라와서 이쪽으로 가면 소리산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지금 제가 올라갔다가 다시 원점에 있습니다. 그냥 여기 오른쪽에 선녀탕 입구가 되어 있는데 오른쪽에 가시면 아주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계곡에서 즐길 만한 그 계곡이 있습니다. 아, 지금 알탕을 하고 사람이 없어서 그냥 <laughs> 계곡에서 옷을 갈아입고 바로 내려왔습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아, 이제 저는 귀가하도록 다시 차가 있는 부분 내려가겠습니다.